이번 탐방에서는 나라 잃은 어린이를 위한 위로, 윤극영의 동요라는 주제로 서울시 강북구에 위치한 윤극영 선생 가옥을 방문하고 국립 사일구 묘지와 북한산 둘레길 순례묘역을 둘러보게 됩니다.
더 재밌었어요.
서울 강북구에 숨겨져 있던 우리 문화와 숭고한 역사의 현장 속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북구가 도봉구에서 천구백구십오 년에 분구가 됐고요. 그 이전에는 성북구였어요. 그러면 성북구에서 도봉구가 언제 분구가 되냐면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분구가 됐어요. 그리고 그 이전에는 그럼 성북구 이전에 아까 누가 그렇죠. 경구, 경기도 양주군 시도 아니고 경기도 양주군. 그건 일제강점기 때, 그 이전에 조선시대 때는 양주목. 그래서 양주목사가 있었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홍계훈이라는 분이 이 명성황후를 업어서 뭐 저기 장호원까지 날르셨다고 하시는 분이 어, 양주목에서 군으로 처음 바뀌면서 군수를 처음 하셨던 분. 예, 그러니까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지역이 강북구 지역이고요. 참 재미없게도 이미 이름들이 서울시 이십오 개 구가 다 이름들이 만들어져 있었어요. 그 지형이나 뭐 이런 거. 도봉구 같은 경우는 도봉산이 있어서. 그런데 강북구는 만들 이름이 없는 거예요. <laughs> 성북구는 한성의 북쪽이다 그래가지고 서울 성곽 북쪽에서 성북구인데, 그러다 보니까 강북이라는 이름을 어떻게 그냥 받았어요. 근데 외려 강북구 입장에서 보면은 강북, 그러니까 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강남과 강북을 가르잖아요. 그런데 그 강북을 대표하는 구가 강북구가 돼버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외려 더 좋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듣고요. 어, 우리 꼬마 친구들 나오면 이렇게 막 체인지 해가지고 안에 들어가셔서 또 윤극영 선생님, 가옥지기 선생님 이야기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돌아가기 전, 전까지 여기에서 한 십이 년 정도 기거하셨던 방이에요. 그리고 이 집은 수유동에서 한 삼십 년 넘게 사셨는데 이 집은 세 번째 집. 네, 덕성여대 쪽도 사셨고 뭐 그랬다고 들었고요. 어쨌든 이제 돌아가기 전까지 사셨던 방. 실제로 물건들은 선생님 쓰셨던 물건 그대로 이제 뒀고요. 선생님 유품 중에 유난히 액자가 많거든요. 저 액자들은 선생님께서 이제 시화전을 세 번 정도 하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액자를 많이 가지고 계셨고, 보면은 그림들도 이제 있거든요. 근데 그림들은 화가분들이 이렇게 그래서 기증을 해주셨고, 거기에다 선생님께서 붓글씨로 다 쓰셨어요. 액자마다.
선생님께서 작곡하신 노래가 가장 유명한 노래가 반달인데요. 어, 저 반달 노래가 실은 지금도 이렇게 아이들 입에 이렇게 이제 불려지고 있어요. 다행히도. 근데 이렇게 손놀이 하면서, 예, 이렇게라도 아이들이 알고 있다는 자체가 굉장히 감사할 일이고요. 어, 근데 실은 이 노래를 불러보면 애잔하거든요. 그리고 가사도 돛대도 없고 삿대도 없이 막, 예, 막 좀 슬퍼요. 근데 이제 그때가 저 노래를 만드신 게 천구백이십삼 년인데 일제강점기의 가장 중간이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제 마음속에 나라 잃은 서러움이 있는데, 어, 저는 이, 이거 설명할 때마다 제가 울컥하는데, 이, 그날은 이제 저 노래를 만드신 날은 서른다섯 살 정도 된 큰 누나가 돌아가셨다는 전보를 받은 날이에요. 그래서 그 마음들이 다 이렇게 합해져가지고 이제 큰 누님에 대한 기억은 별로 없으셨대요. 왜냐면 일찍 결혼을 하셔가지고. 근데 그래도 이제 누님이니까 이렇게 막 슬퍼하면서 하늘을 봤는데 반달이 이렇게 떠 있는 걸 보고 세상이 떠올라서 만드신 노래라고. 음. 그 방정환 선생님이 어린이날을 만들었다고 그렇게 네. 많이 이렇게 그 책에도 쓰여 있는데 실은 혼자 만드신 건 아니고 방정환 선생님께서 이제 색동회라는 걸 조직하셔서 가장 중심에 계시긴 하셨어요. 근데 그분 혼자 만드신 건 아니고 그 색동회 안에서 음, 그때만 해도 아이들을 소년, 소녀, 그러니까 한자를 많이 썼으니까 뭐 아이, 심지어는 뭐 이놈아, 저놈아 이렇게 부르대요. 근데 이제 이분들이 우리 아이들은 미래에 정말 미래인데 그렇게 좋게 뭐지? 그렇게 상대를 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존중을 해야 된다 하셔가지고 어린이라는 말도 이분들이 처음 만드셨어요. 음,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그렇게 불렸는데 젊은이, 늙은이는 있었다 해요, 그때는. 근데 이제 어린이라는 말이 없어서 그럼 어린이가 어떠냐 해가지고 이제 어린이날, 어린이라는 말도 만들고 어, 어린이날도 제정을 했고. 이 영상은 천구백팔십일 년에 케이비에스에서 어린이날 특집으로 이제 만든 것 중에 저희가 좀 뽑았어요.
관동 대지진으로 한국인 대학살이 시작됐고 겨우 살아남은 그는 그 길로 귀국하고 말았다.
저희 그만 방을 피아노 거기다 넣고 그리고 여기서 작곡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말이야. 이름을 내가 하나 지었다. 그 이름을 일성당이에요. 한일자 소리성자 집당자예요. 한 소리의 집이다. 내가 예술의 집으로 생각을 하고 피아노 소리가 나니까 애들이 몰려오게 마련이죠. 그때 이름을 그걸 나리야회라고 이름을 지었었습니다. 나가 작곡을 했고요. 그리고 그때 말하자면 뭐 지금 부르는 나란히 나란히라든가 기찻길 옆이라든가 그 뭐 봄날 같은 거 에,
네, 보이는 조형물은 정의의 불꽃이라고 합니다. 사일구의 민주 이념인 자유민주정의가 그 사각형 집조 안에서 불꽃처럼 타오르는 모양을 형상화했고, 밑에 반달형은 무궁화 꽃잎을 상징합니다. 무궁화 꽃잎 세 개가 어, 타오르는 그 사일구 정신을 어, 감싸안는 형상을 어, 하고 있습니다. 뒤, 뒤를 돌아보시면 이제 바로 앞에 보이는 상징문과 사월 혁명 기념탑, 뒤에 보이는 유형봉환소가 정의의 불꽃하고 일직선을 이루면서 사일구 혁명이 완성됨을 의미, 의미합니다. 그리고 저쪽 뒤쪽에 산을 보시면은 이제 삼각산이라고 하고 이제 지금은 북한산이라고도 칭하는데, 제일 오른쪽이 인수봉, 가운데가 백운대, 그 왼쪽이 만경봉으로 이제 조경과 어, 전망이 좋아서 일, 참배객뿐만이 아니라 일반 내방객들도 많이 찾아오십니다. 이 상, 사일구 혁명 희생자 영령께 일동 묵념. 그 이곳 묘역은 천구백육십일 년도에 이렇게 발의가 돼서 육십삼 년도 구월 달에 서울시에서 공원묘지처럼 관리를 해오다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김영삼 대통령이 들어오시면서 이, 이곳을 국립묘지로 성역화 작업을 거치면서 국립묘지로 승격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국가보훈처로 이 묘지가 이장, 이관이 되었습니다. 김주열 열사는 그 삼월 십오일 어, 부정선거에 항거해서, 어, 시위대에 참여했다가 실종된 지 이십칠 일 만에 사월 십일일 날 마산 중앙부두 앞바다에서 눈에 최루탄이 박힌 채 떠오르게 됩니다. 그 삼월 십오일 마산 시위 사태를 이승만 대통령과 그 집권당인 정부에서는 뒤에서 공산당이 책동을 해서 이렇게 시위가 일어났다 하고 몰고 갔는데, 이 학생의 시신이 떠오르면서 아, 공산당이 한 게 아니고 이, 그 우리 경찰이 너무 과잉 진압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 시위대한테 최루탄을 포물선을 그리면서 쏘아야 될 최루탄을 직격으로 쏘아서 눈에 박히게 했고, 이 사실을 은폐하려고 바다에 수장을 시켰는데 이십칠 일 만에 이게 떠오르게 되면서 예, 이 학생의 시신에 떠오름으로써 사일구 혁명의 기폭제적인 역할을, 어, 했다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이 학생의 고향은 남원 금지 사람인데 마산 상고 이제 그 장학제도가 좋다 해서 입학 허가를, 입학 신고를 해놓고, 어, 시위에 참가해서 희생된 학생입니다.
과거를 보고 급제를 하셔서 관직에 오르신 분이십니다. 그리고는 세월이 바뀌다 보니까 나중에는 무엇까지 가셨냐면은 와세다, 그 일본으로 유학 가셔서 와사다, 와세다 법대를 다니시고 우리나라 최초의 검사가 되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어, 현대와 근대를 동존하셨던 그런 분이시라고 보시면 되고요. 함경남도 북천 출신이시고 말씀드린 대로 천구백칠 년 유월에 헤이그로, 헤이그 밀사로 파견, 만국평화회의에 헤이그 밀사로 파견되셨다가 뜻을 이루지 못하시고 천구백칠 년 칠월 십사일에 돌아가세요. 예, 많은 분들이 자결을 하셨다 혹은 자연사 하셨다라는 말들을 하고 계시는데 아직까지도 정확하게 사인에 대해서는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지만 이 이준 열사의 그 당시 상황을 봤을 때는 자결하신 게 맞다. 그래서 우리는 이준 열사를 열사로 순국 선열로 인정을 하고 대한민국장에 추서를 하고요. 그곳에 묻히셨습니다. 천구백칠 년 그곳 헤이그 공동묘역에 묻히셨다가 오십육, 오십, 우리나라, 우리나라 연대로 오십육 년 만에 이쪽으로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이장이 되셔서 고국품에 안기셨어요. 어, 헤이그에 있던 이준 열사의 전 묘비입니다. 묘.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곳에다가 놨어요. 그런데, 어, 다행인지 지금 현재에도 그 헤이그의 그 공원묘지 안에 이준 열사의 묘역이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이준 열사가 돌아가셨던 대영 그 호텔에는 이준 열사의 기념관도 만들어져 있고요. 외려 우리나라보다도 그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이준 열사를 더 높게 평가를 하고 그쪽에서 더 활발하게 이준 열사 그, 그 관리하시는 분들 같은 뭐 요즘 표현을 하면은 팬이라고 해야 될까요? 훨씬 더 여기보다 잘 돼 있어서 조금 씁쓸한 감을 안겨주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이것이 원래 처음 만들어졌던 이준 열사의 묘역이었고요. 자, 간단하게 이준 열사 묘역 다녀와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괜찮지요? 네. 예. 기회가 되시면 꼭 잊지 마시고 이 순례길을 한번 천천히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이준 열사 묘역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강북구 내에 윤극영 선생님의 생가를 또 한번 돌아보면서 아이들을 사랑하셨던 마음, 그다음에 그 노래 가사들을 저희가 다시 한번 어, 읊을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지역의 그 유산이나 지명에 대한 유래도 듣고 이렇게 또 사일구도 오고 그랬는데 여러 가지 그 함께 하면서 많이 배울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체험도 해보고 많은 것을 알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오늘은 그 첫 번째 탐방 나라 잃은 어린이를 위한 위로 윤극영의 동요라는 주제로 윤극영 선생님의 삶과 발자취를 따라가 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먼저 윤극영 선생님의 생가를 방문한 후에 사일구 국립묘지와 순국열사묘인 이준열사묘까지 방문하였습니다. 오늘 저희 탐방은 도서관 독서동아리 회원 및 가족분들과 함께하였고요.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탐방의 주제 도서는 윤극영 저자의 윤극영 전집입니다. 윤극영 전집은 반달, 고기잡이 등의 정겨운 동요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윤극영 선생의 운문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우리와 어린 시절을 함께한 추억의 동시와 동요를 다시금 떠오르게 해주는 책입니다. 이천일 년에 개관한 강북문화정보도서관은 강북구 주민들의 문화와 정보화 수준 향상을 위해 운영 중인 도서관입니다. 다양한 강연과 문화교실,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구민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는 공간이자 강북구의 자랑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